슈퍼맨도 도깨비도 아닌 당나귀가 방망이를 들었다. 쌀라면으로 유명한 청보가 슈퍼스타즈를 인수한 것이다. 하지만 성적도 인수를 받았는지 청보 핀토스는 최하위를 질주했다.
청보가 워낙 짧았으니까. 네, 청보가 짧, 그러니까 삼미는 얼마 전에 뭐 영화도 개봉하고 책도 나오고 그래갖고 조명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청보는 기간, 기간도 너무 짧았고 성적도 안 좋아갖고 그냥 흐지부지 다 완전 잊혀진 기억이에요. 음. 제가 자료를 구하려고 그래도 삼미권은 의외로 많이 구할 수가 있는데 청보권 정말 구하기.
굴뚝 같은 애양심 하나로 청보를 끝까지 응원하던 인천 팬들은 그 대가로 최창호라는 작은 거인을 신구 선수로 맞이할 수 있었다.
특이하게 간 거라고 봐야 되죠, 프로를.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실업팀이나 이런 데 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음, 아버님 그 영향으로 해가지고 뭐 테스트를 우연히 또 받게 됐고, 그때 청보 핀토스 때 그 허구연 초대 감독님을 통해 가지고 테스트를 받았거든요. 그 가능성 인정받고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된 건데, 그때도 사실 대학 진학을 이제 목전에 두고 뭐 학교도 어느 정도 어, 이렇게 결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직장인으로서의 그런 길을 가게 된 거거든요. 운동선수로서.
야구 명문 경북고를 졸업했지만 연고지 프로팀 라이온즈엔 틈이 없었다. 그래서 최약체팀 청보 핀토스의 연습생으로 들어온 최창호. 하지만 농구 경기처럼 보드판을 동원해도 싱크로나이즈드처럼 다리를 펴봐도 청보 핀토스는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리고 인천 야구 팬들 가슴에 아직도 살아서 꿈틀거리는 태평양 돌핀스가 탄생했다.
지 사구 쳤습니다. 레프트 크다. 레프트 홈런이야, 홈런이야. 홈런!
태평양은 신인 투수 삼총사가 승리를 차례로 거머쥐며 투수 왕국으로 유명해졌다.
홈런! 투런 홈런.
앞서 소개한 최창호,
사 대 일 됐습니다. 태평양 돌핀스의 세 번째 투수 나옵니다.
그리고 박정현.
조영상 물러나고 박정현 투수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히어로즈의 투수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정명원 선수였다.
그때 당시에 지금도 태평양이라고 그러면 제일 떠오르는 게 그때 팔십구 년도에 삼총사였을 겁니다. 그때 뭐 육십사 승 중에 그 사십오 승을 저희 셋이서 다 할 정도니까 팀의 승을 갖다가 거의 삼분의 이, 이 이상 했을 정도니까 그만큼 팀에 대한 그런 공헌도라든지 그런 것이 비중이 컸을 겁니다.
그리고 이 삼총사의 조련사는
코치님의 어깨랑 장래성을 발견해서 프로로 스카우트하셨는데 그때 처음 만난 김성근 감독님은 어떤 분이셨고요? 호흡은 또 잘 맞으셨어요?
그때 당시에는 호흡이라기보다도 일단은 그 김성근 감독의 그 말이 곧 저희들한테는 법으로 들렸습니다.
어, 다른 감독님들도 다르게 이제 열심히 하는 선수, 그리고 어, 좀 성실한 선수, 그런 선수를 갖다가 조금 게임에 많이 투입하고 배려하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선수 입장에서는 아, 어, 기량을 조금 뭐 기량도 물론 있어야 되겠지만은 그것보다도 하려는 의지나 이런 걸 보고 선수를 기용하고 기다려주고 음, 그런 거에 이제 감사하는 거죠.
라고 한다.
지금 선수들은 뭐 그런 거 생각지도 못했을 텐데 그때 당시에는 진짜 눈보라치고 그런데도 물 먹은 공을 진짜 그때 한번 던져봤습니다. 그걸 갖다가 하루에 백오십 개, 이백 개씩을 그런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도 뭐 김성근 감독 하면 뭐 훈련량 많기로 했는데 소문 나 있는데 많이 좀 지금은 약해지신 것 같습니다. 그때 <laughs> 하면.
얼어붙은 겨울산을 진군하고 횃불로 땅을 녹여 연습하고 말 그대로 혹독한 극기 훈련이 아닐 수 없었다.
오대산 갔을 때는 마지막 날 그 산행한 게 제일 힘들었죠. 거의 뭐 한 열네 시간 정도 산행한 것 같은데 쉬지 않고, 그래가지고 막 어, 죽음에 대한 이제 공포도 좀 약간은 왔었거든요.
군대 행군이랑 똑같네요.
예, 그 이제 길을 조금 약간 잃었었어요. 산 위에서, 오대산 위에서. 그래가지고 원래 예정했던 것보다 한 서너 시간 더 행군했었죠.
감, 감독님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그거를?
예, 감독님도 다 참가하고 코칭 스태프 선수 전체 다 이제.
논란이 되는 팀으로 바뀐다. 이마에 뿔이 달린 유니콘스, 엄청난 기세였다. 창단 첫 해에 한국 시리즈 진출, 인천의 슈퍼맨도 당나귀도 돌고래도 아울러 인천 시민 모두가 놀란 성적이었다. 또 한국 시리즈에서 엄청난 기록이 나왔다. 정규 시즌에는 마무리 요원으로 활동하던 정명훈이 사 차전에 깜짝 선발로 등판해서 노히트 노런을 기록한 것이다. 인천 시민들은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다.
어, 팬들은 대단했습니다. 뭐 사 대 일간지면 매스컴이고, 왜 그러냐면 프로야구 생기고 나서 처음 있는 일이었었고, 그리고 지금 뭐 해태를 갖다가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시점이었거든요. 광주에서 일 승 일 패를 하고 인천에서 일 승 일 패를 하는데 그 경기가 분, 분위기 반전을 할 수 있는 경기였거든요. 우리가 좀 몰리는 상황에서 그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근데 그 오 차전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무슨 이제 어 저희들이 경험 부족이라든지 그런 걸로 해서 거기서 무너지는 바람에 이렇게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참 좋은 경기를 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인천팀 최초의 우승. 하지만 최창호는 이 행가래에 참여하지 못했다. 불과 몇 개월 전 엘지로 트레이드되어 맞은편 더그아웃에 앉아 있었던 것이다.
그때 울먹이면서 최창호 선수와 박정현 선수랑 같이 우승을 해야 되는데 나만 받아서 가슴이 아프다.
아, 정명호 선배가?
예.
예.
인천에서 십 년간 기다렸던 우승이었다.
사실 어, 이제 십, 몇, 십이 년 동안 기다려왔던 우승이다. 현대 있을 때. 어, 우승을 눈앞에 뒀구나. 이런 생각을 사실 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 전반기 때 계속 잘 나가고 있긴 했지만은, 어, 실제로 우승까지 이어진다는 생각은 별로 크게 깊이는 안 했거든요. 근데 막상 시리즈 딱 들어가니까, 어, 이제 끝나면서 아, 조금 마, 많이 좀 시, 마음이 착잡했죠. 어, 크게 뭐 멍하니 별다른 생각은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시, 시, 그 시리즈 끝나고 시상식 하는데도 나가지도 못했거든요.
달콤한 꿈이 깨졌을 때처럼 씁쓸한 건 없다. 인천 시민들에게 최초로 우승을 선물한 현대. 다음 해에 인천을 떠났다. 오비베어스가 우승을 하고 서울로 갔듯이 현대도 서울을 향해 갔다. 팬들은 충격을 받았다.
아유, 무지하게 싫어해요. 현대라면 한동안 이를 갈아. 지금은 없어져갖고 그나마 좀 나아졌지만 그때 이천 년도부터 아주 현대라면 이를 갈았죠. 이를 인천 사람들이 다.
이적을 해서요?
예?
이적을 해서.
연고지를 버리고 구십팔 년도에 처음으로 인천 야구 처음으로 우승을 했는데 정말 인천 사람들 얼마나 좋아했어요.
넘어지는 거.
현대 이제 그 예전에 돈도 없는 구단들 뭐 삼미, 청보, 태평양 뭐 가난한 구단 또 성적도 안 좋았는데 현대란 대기업이 와갖고 우승도 시켜주고 얼마나 좋아. 이제 인천 사람들이 인천 사람들이 자부심을 갖고 이제 좋아했는데 바로 버리고 떠나버리, 떠나버리니까 인천 사람들 너무 황당하고 너무 배신감이 너무 컸죠 그때.
예, 그런 거 좀 많이 들었죠. 뭐 어디 가더라도 어, 그런 소리도 많이 듣고 그랬는데, 특히 인천 분들이 오직 하셨으면 또 그런 말씀 하셨겠어요. 근데 저희들이야 뭐 선수들이야 떠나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는 거고, 그건 선수들이야 뭐 구단에서 그렇게 가면은 그게 어차피 상품이니까 거기 따라가야 되는 거고, 뭐 본인이야 여기 뭐 남고 싶어도 뭐 팀이 떠나는데 어떻게 남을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는 어, 인천 분들이 그런 거에서는 좀 한편으로는 이해하시면서 한편으로는 또 어, 섭섭하니까 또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때 당시에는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안 쳐다보려고 그분들을 입장에서는 또 그 회사도 이렇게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더 큰 시장을 더 내다보지 않았나, 그런 걸로 좀 이렇게 팬 입장에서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팀 좋아해?
에스케이요.
에스케이 와이번스?
야, 왜? 아빠가 인천에서 뛰셨으니까?
잘 모르.
누구 에스케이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
김강.
초등학교 삼 학년이고요. 야구 시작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야구를 굉장히 좋아해요.
였지만 인천에서 배운 야구에 대한 열정을 후배들에게 가르치고 있다.
스파이크 바로 갈아 신고, 저 정우 하나 빼고는 다 스파이크 갈아 신고 팀플레이 준비해라.
이천팔 시즌 하위팀인 히어로즈. 그러나 정명훈은 경험을 통해 알고 있다. 절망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인천 시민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쌓아온 경험이다.
의외로 껌치 그 두성아 이게 리듬이 끊치잖아? 그럼 더 던지기 힘들어. 그냥 연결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던지는 게 그게 나. 어이! 또 또 또. 거의 인천 떠난 지가 거의 십 년이거든요. 제가 대학 졸업하고 왔을 때가 그때 팔십팔 년, 팔십구 년도였기 때문에 지금도 사람들이 제가 저는 전라도 군산상고 나왔습니다. 대학교도 그렇게 나왔는데 사람들은 아직까지 제가 인천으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 처음을 제가 사회생활을 인천에서 했기 때문에 지금도 가면 남다르잖아요. 인천 지리 거의 모르는 데 없을 정도로 사람들도 지금 뭐 제가 이 서울에서 생활하지만 서울 분들보다 인천 갔을 때 알아보시는 분들이 더 많고요. 아직까지도.
현대가 떠나 공황에 빠진 인천에 에스케이 와이번스가 다섯 번째 인천팀으로 등록했다. 인천에서 자란 선수들은 일부에 지나지 않지만 그들은 인천을 위해 뛰고 있다. 그리고 작년 한국 시리즈에서 오비비에스의 후신인 두산 베어스와 마침내 맞붙게 된 것이다.
그거는 정말 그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게 이제 한국 시리즈 이제 마지막 우승을 앞두고서 이제 팔 회가 끝나고 이제 구 회 초가 되려고 하는데 막 눈물이 앞을 가리는 거예요. 이제 이천 년도에 이제 현대 떠나고 에스케이가 와갖고 에스케이도 고생했지만 그동안 뭐 많은 일을 겪었어요. 뭐 좋은 일도 있었고 또 안 좋은 일도 겪다 보니까 그 이제 우승하는 순간에 그 옛날 그 안 좋았던 기억부터 좋았던 기억까지 다 떠오르면서 막 이제 이게 모든 한을 푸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눈물 흘리면서 마지막에 이제 구 회를 다 봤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위기가 와갖고 <laughs> 마지막에 그때 이제 눈물이 마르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그때 그 감정은 평생 가도 못 잊을 거예요.